5장 8절로 14절인데 한 절씩 교독합니다. 제가 먼저 8절요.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가 이스라엘 왕이 자기 옷을 찢었담을 듣고 왕에게 보내 이르되 왕이 어찌하여 옷을 찢었나이까? 그 사람을 내게 오게 하소서. 그가 이스라엘 중에 선지자가 있는 줄을 알리라 하니라. 엘리사가 사자를 그에게 보내 이르되 너는 가서 요단강에 몸을 7번 씻으라. 네 살이 회복되어 깨끗하리라 하는지라. 다메섹강 아바나와 바르발은 이스라엘 모든 강물보다 낫지 아니하냐. 내가 거기서 몸을 씻으면 깨끗하게 되지 아니하랴 하고 몸을 돌려 분노하여 떠나니. 같이요. 나아만이 이에 내려가서 하나님의 사람의 말대로 요단강에 7번 몸을 잠그니 그의 살이 어린아이의 살같이 회복되어 깨끗하게 되었더라. 아멘, 아멘. 서로 인사 한번 합시다. 하나님의 은혜가 당신에게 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당신에게 임하기를 원합니다. 아멘. 한 번 더 하나님이 당신에게 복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당신에게 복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하고 밥 먹고 보니까 성도님들 막 봉투를 찾아서 막 돌아다니더라고요. 그래서 후원금 전달해 주려고, 이야, 감동을 받았어요. 거기다 이름 적으셨어요? 이름도 적으시고, 그 어느 개척교회 목사님이 이제 이렇게 있는데 어떤 분이 헌금을 하셨대요. 헌금을 100만 원을 하셨대요. 그래서 개척교회 목사님 그 어려우니까 100만 원이 얼마나 큰 돈입니까? 그리고 봉투를 열어봤더니 100만 원이 없더래요. 성이 백씨고 이름이 10,000원이었어요. 당황을 한 거죠. 이건 약갈아야 돼요. 약갈아요. 1,000만 원도 있대요. 천씨에 10,000원. 아무튼 간에 우리 그 많이 이렇게 섬겨주셔서 감사하고, 또 앞으로도 더 많이 이렇게 섬길 수 있는 기회가 있다면 잘 붙들어서 할 수 있길 축복합니다. 나아만이 나병을 치료받기 위해서 아람 왕의 편지를 들고 이스라엘 왕에게 왔죠. 난리가 났어요. 나병은 못 고치는 병이거든요. 불치병이에요. 하나님 아니고서는 안 되는 일인데, 야, 지금 시비 걸러 왔구나. 침략의 어떠한 빌미를 잡으려고 왔구나. 머리가 너무 아팠어요. 막 옷을 찢었어요. 극심한 고통일 때는 옷을 찢어요. 그 말을 엘리사가 들어요. 혼자서 고민하지 말고 그냥 나아만 내게로 보내세요. 그래서 나아만이 엘리사에게로 갑니다. 여기서 이제 정말 중요한 내용들이 나와요. 이제 우리가 살펴볼 건데, 나아만이 엘리사를 찾아가는 광경을 먼저 살펴봐야 돼요. 9절입니다. 9절 같이 읽어볼까요? 나아만이 이에 말들과 병거들을 거느리고 이르러 엘리사의 집 문에 서니. 아멘. 나아만이 거느리고 있는 게 뭐예요? 말과 병거를 거느렸어요. 이 말과 병거에는 뭐가 있냐? 어마어마한 재물이 거기에 실려 있어요. 5절입니다. 5절 읽어볼까요? 아람 왕이 이르되 갈지어다. 이제 내가 이스라엘 왕에게 그를 보내리라 하더라. 나아만이 곧 떠날새 은 10달란트와 의복 10벌을 가지고 가서. 아멘, 아멘. 지금 은 10달란트, 금 6,000개, 의복 10벌, 이거 하면 엄청나게 큰 액수입니다. 뭐 이게 환산해 보면 뭐 수십억, 수백억에 관한 그 정도의 부분인데요. 이거를 싣고 말과 병거를 끌고 엘리사에게 갔습니다. 지금 엘리사에게 뭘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자기 지위를 보고 있는 거예요. 자기 능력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나아만이 착각하고 있죠. 자기는 병자가 아니라 장군이다, 이런 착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수많은 군인을 대동하고 재물은 치료의 대가로 생각하고 가지고 왔어요. 생각해 보세요. 만일 나아만이 자기 병에서 고침받았어요. 그러면 어떻게 나았다라고 얘기할 것 같아요? 내가 가지고 있는 권력을 가지고, 내게 있는 물질 가지고 지불해서 나았다, 이렇게 얘기하죠. 엘리사가 고쳐줬다, 하나님이 고쳐줬다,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그래서 엘리사가요, 이 나아만이 왔는데도 코빼기도 비치지 않습니다.
나중에 나아만이 재물을 주려고 그래요. 하나도 갖지 않습니다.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이건 네 능력으로 고친 것도 아니고 내 능력으로 고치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로 고친 것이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로 한 것에 대해서 거기에 뭔가 하려고 하는 건 의미가 없어요. 의미가 없어요. 여러분, 우리의 구원은 에베소서 2장 8절로 9절에 보니까 우리의 행위에 있지 않더라는 거예요. 우리의 노력과 수고에 있지 않아요. 그래서 자랑할 게 없어요. 은혜는 자랑하는 게, 구원은 자랑하는 게 아니라 감사하는 거예요. 우리 한번 봅시다. 에베소 2장 8절 9절요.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아멘. 이건 행위에서 난 게 아니에요. 믿음으로 얻었어요. 그래서 누구든지 자랑할 수가 없더라는 거예요. 이거 분명 내가 재운 건지 피곤해서 좋은 건지 이게 모르겠네. <laughs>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루신 구원은 전적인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요, 나아만 장군을 기다렸던 게 아니에요. 병자 나아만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병자 나아만. 장군 나아만이 아니었어요. 자기의 능력으로 뭔가를 해보려고 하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 아니면 안 됩니다, 그런 사람을 원하시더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의인을 부르러 오지 않았어요. 죄인을 부르러 오신 줄로 믿습니다. 건강한 사람이 아니라 병든 사람을 찾으러 오셨어요. 오늘 우리가 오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있는 모습 그대로 나아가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엘리사가 아주 장군으로서 이풍당당했어요. 좀 나와봐 막 이런 거죠. 그때 엘리사가 이렇게 사환을 통해서 전달합니다. 10절이에요. 읽어볼까요? 엘리사가 사자를 그에게 보내어 이르되 너는 가서 요단강에 몸을 7번 씻으라. 네 살이 회복되어 깨끗하리라 하는지라. 아멘, 아멘. 여러분은 이 말씀에서 어떤 말씀이 눈에 들어오나요? 어떤 말씀이요? 저는 내 살이 회복되어 깨끗하리라. 이게 들어와요. 그런데 나아만은 이게 안 들어왔어요. 뭐가 들어왔을까요? 요단강. 요단. 뭐? 요단강에서 씻으라고? 기가 막힌 거였어요.
일단은 나아만은요, 엘리사가 나오지 않는 것도 괘씸하고 전해준 말도 이거는 실망한 거예요. 그래서 분노가 난 거죠. 그래서 나아만은 지 생각을 얘기합니다. 11절에 이렇게 얘기해요. 한번 봅시다. 나아만이 노하여 물러가며 이르되 내 생각에는 그가 내게로 그의 손을 그 부위 위에. 아멘. 참 웃긴 사람이에요. 나아만은 자신이 치료받는 과정을 이미 생각해 놨어요. 그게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면 일단 엘리사가 짠 등장해요. 자기가 오면 등장했다가 장군님 어디가 아프세요? 제가 기도할게요. 다 안수 기도해요. 그 순간 쫙 나아요. 이거를 나아만이 그림을 그리고 왔어요. 웃기죠? 이건 누구 생각이에요? 지 생각이에요. <laughs> 나아만 생각이에요. 나아만 생각이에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기도하는 경우가 있어요. 나아만처럼 기도해요. 하나님, 이것은 이렇게 하고요, 저것은 저렇게 하고요, 이것은 빼고요, 이거 너무 안 돼요. 하나님, 꼭 이렇게 해야지만이 아주 좋은 결과가 나와요. 꼭 그렇게 해주세요. 이렇게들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런 기도를요, 야고보는 정욕대로 구하는 기도라는 것입니다. 정욕으로 구하는 기도, 하나님 응답할까요? 안 할까요? 안 합니다. 안 합니다. 여러분, 기도 응답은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배우자를 위해서 이제 기도할 텐데, 뭐 어떤 분은 구체적으로 기도를 해야 된대요. 키가 185에 눈땡이 눈썹에, 아니 눈썹이다. 아니 숫땡이 눈썹에, 숫땡이 눈썹에, <laughs> 숫땡이 눈썹에 호수 같은 눈에다가 코는 오똑하고 웃을 때 미소 이빨이 살짝 보이고 그 다음에 복근도 있고 이런 사람들을 막 기도합니다. 거기다가 믿음 좋은 사람이었으면 좋겠어요. <laughs> 이렇게 기도하죠. 주님이 뭐라 하신 줄 아십니까? 다 떨어졌다 그래요. 하도 여기서 저기서 그냥 이런 놈만 달라고 하니까 그런 애는 다 떨어졌다라는 거예요. 다 떨어졌다. 없어 없어. 맨날 그놈만 찾아, 그놈만. 여러분, 어떤 사람은 자기가 원하는 일, 직장을 놓고 기도하는데 일단은 연봉은 7천이 돼야 되고요. 그 다음에 뭐도 해줘야 되고요. 뭐도 해줘야 되고. 그 기도가 물론 구체적으로 그렇게 기도할 수는 있지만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는 기도는 아닙니다.
안 해요. 지금 나아만은 하나님의 계획을 엘리사 등장, 손에 흔들어서 내 병 치료, 나는 깨끗해져서 예물 드리고 끝, 이런 시나리오로 가는 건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엘리사를 통해서 요단강에서 7번 씻어, 그러면 살이 회복될 거야, 나는 깨끗해질 거야. 얼마나 감사합니까? 아니, 가서 7번 씻으면 깨끗해진대요. 할렐루야 아멘하고 달려가야 될 텐데 성질이 났어요. 왜 성질이 났어요? 요단강이 더러웠거든요. 안 가봤지만 이게 강줄기는 아주 그냥 시궁창 그 뭐 또랑 같은데 그런 거에 불과하다고 그래요. 그래서 그런 데를 씻으라고 하니, 야, 우리 동네 아람 나라의 다메섹에는 깨끗한 강들이 얼마나 많은 줄 알아? 얘기합니다. 성경 봅시다. 12절입니다. 이거 볼까요? 다메섹 강 아바나와 바르발은 이스라엘 모든 강물보다 낫지 아니하냐. 내가 거기서 몸을 씻으면 깨끗하게 되지 아니하랴. 몸을 돌려 분노하여 떠나니. 아멘. 성질이 나서요, 요단강에서 씻으라니까 기분 나빠서 돌아가 버렸어요. 돌아가 버렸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어떤 강을 원하셨어요? 요단강을 원했어요. 다른 강은 안 돼요. 요단강이어만 돼요. 잘 들으세요. 요단강이 무슨 특별한 의미가 있는 게 아니라 나아만의 자존심을 꺾는 강이었어요. 나아만의 교만을 꺾을 수 있는 곳이 요단강이었어요. 왜요? 요단강은 좁고 더러웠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은 지금 깨끗하고 넓은 강을 얘기한 게 아니었어요. 좁고 더러웠지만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곳에서 씻을 때 낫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기적은 언제 어떻게 일어납니까? 나를 부인하고 주의 말씀을 따라갈 때 기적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가끔 우리를 요단강으로 가서 씻으라 할 때가 있어요. 내 자아 성격 생각을 깨뜨리시려고 하기 싫은 일을 하라고 하실 때가 있어요. 가고 싶지 않는 곳을 가라 하실 때가 있어요. 만나고 싶지 않는 사람을 만나라 하실 때가 있어요. 그러면 여전히 내 생각이 강한 사람은 안 가요. 안 합니다. 굶어 죽으면 죽었지 안 갈 거야. 그러면 아무런 일이 일어나지 않아요. 근데 내 생각을 포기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내려갈 때 어떻게 됩니까? 14절 우리 마지막으로 읽어보죠. 14절 읽어봅시다. 나아만이 하나님의 사람이 말대로 요단강에 7번 몸을 잠그니 그의 살이 어린아이 살같이 회복되어 깨끗하게 되었더라. 아멘. 요단강에서 몇 번 씻었을까요? 7번이요. 6번 씻었을 때 나았을까요? 안 나았을까요? 안 나았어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까지는 그대로였어요. 그러나 7번 씻었을 때 회복되고 깨끗하게 된 줄로 믿습니다. 7이 완전수이기 때문에 7번인가요? 아니요. 하나님이 말씀하신 데까지. 네가 모르면 안 되지. 죄송합니다. 이거 갑자기 당황하네. 제가 이런 걸 잘 몰라가지고. 야, 또 죄송합니다. 그 넌 잘 모르지. <laughs> 하이 빅스비 같은 그런 거거든요. 당황스럽네. 예, 죄송합니다. 내 너한테 설교한 거 아니니까. 여튼간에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이 말씀하신 데까지 나가야 되는 거예요. 거기에 역사가 있는 거죠. 그래서 물을 포도주로 만들 때도 밖에 있는 항아리에 물을 채운 데 어디까지요? 아구까지, 끝까지 채우래요. 그리고 떠다 주라는 거예요. 엘리야가요, 저 갈멜산 꼭대기에서요 기도합니다. 그때 사환에게 저 가서 구름이 오는가 봐라. 안 와요. 안 오는데요. 몇 번까지 올라가라 했을까요? 7번까지 올라가라. 마지막에 손바닥만한 구름이 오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한 번 기도해서 응답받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근데 하나님 그렇게 잘 안 하셔요. 하나님 인생에서 그런 게 아니에요. 2번, 3번, 4번. 어떤 기도는 100번을 하게 하실 때가 있어요. 1000번을 하실 때가 있어요. 하나님이 능력이 없어서 그것만 안 들어주시는 것 아니에요. 그 100번, 1000번을 구하면서 그 마음 안에 간절함이 생기는 거예요. 자식의 영혼의 구원을 위해서, 가족 구원을 위해서 포기하지 않고 하는 그 기도. 마치 베데스다 연못에 38년 된 병자를 보고 주님이 했던 첫 마디가 무슨 말이냐면, 그래도 네가 낫고 싶니? 그래도 네가 낫고자 하느냐? 소망을 접지 않았을 때 주님이 역사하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주님도요, 십자가에서 기적과 능력을 나타내실 때는 먼저 겟세마네 동산에서 주님이 자기 생각을 포기하셨어요.
내 생각, 내 감정, 내 느낌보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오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곳에 기적이 일어납니다. 순종하려면 장군 나아만이 아니에요. 병자 나아만으로 나아가야 되는 거예요. 내 생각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져야 되는 거예요. 오늘 이 시간이 그렇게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하는 시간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찬양.